우리 진실 게임 하자.
어, 좋아.
진실 게임.
근데 거짓말 못하는 사람들만 뭐 하는 거야?
그니까 거짓말 못하는 사람들만 모아놔가지고.
긴장돼.
제가 뭐 물어봐도 될까요? 오. 제가 뭐 물어봐도 될까요? 오. 어, 상혁 씨 물어보고 싶은데, 상혁 씨 물어보고 싶은데 어제의 데이트랑 오늘 데이트 중에 어떤 게 더 좋으셨는지 대답해 주실 수 있을까요?
하나만 골라야 돼.
하나만 골라야죠.
하나만 골라야죠.
무섭네.
아니, 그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아.
그냥 못 고르겠다 이런 것도 돼요.
저는 얘기할게. 응. 고를 수 있어.
어, 진짜?
정말로. 하나를 고를 수 있지만 말하고 싶진 않아.
어. 오.
말하고 싶진 않아.
그 유경 씨.
저요?
네.
저요?
네. 어. 마음이 좀 잡히는지 이런 거 좀 궁금해요. 어.
마음? 한 천 퍼센트? <laughs> 어, 나 상혁님.
저요?
응.
저요?
응.
어, 인기쟁이.
되게 인기 많네.
어, 가장 끌리는 사람 누군지.
아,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거? 아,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아, 근데 진짜 속마음 독하다.
아, 진짜 못하겠어 지금.
착하더라고.
<laughs> Somewhere that's private, you and I can really speak.
<laughs>
Go ahead and tell me something that you learned in therapy, and it's almost convincing.
Here in the nick of time.
최종 선택의 시간입니다. 장호암님의 운명의 상대는 최유경님입니다. 장호암님은 최유경님을 최종 선택하시겠습니까?
네. 제 운명패의 시작은 유경 씨였고 당연히 마지막도 유경 씨야.
목소리에 나도 몰래 자꾸 웃고 있죠. 사랑인가요? 그런 건가요? 있나요? 나와 같나요?
나 요거 이렇게 두 개 보여주고 싶어서 같이 잡자고 했어.
진짜?
신에서 끌리는 분을 어, 저에게 일러주세요. 일단 시작은 신의 끌림이 시작이었고 음, 인간의 끌림이 같이 느껴져서 좀 확신을 더 쉽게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신은 어, 돼도 그만 안 돼도 그만이거든요, 사실. 근데 인간인 저는 너무 되고 싶어서 간절했어요. 또 나가서 내가 유경 씨 같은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근데 유경 씨 보니까 알 것 같더라고요. 설레는 게 어떤 감정이었는지. 그리고 난 사랑을 이렇게 하는구나. 그런 걸 좀 많이 알게 해준 것 같아서 유경 씨가. 나는 내 마음에 확신이 있고 음, 신의 선택이 옳았다고 생각해.
하병열님의 운명의 상대는 이경원님입니다. 하병열님은 이경원님을 최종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요. 그 처음에 왔었을 때는 아, 여기 있는 시간이 좀 힘들고 얼른 나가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최종 선택하는 시간이 돼서 오히려 아쉽다는 생각이 들고 꼭 이게 최종이 아니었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같이 시간 보냈으면 좋겠어. 응. 아, 어, 아,
나는 솔직하게 얘기하면 난 병렬 씨가 궁금해요.
음, 음, 음.
응. 그런 마음에 무작정 <laughs> 방으로 쫓아 들어갔어.
아, 아, 고마워요.
어, 어.
그렇게 먼저 얘기해주고.
응.
어떨 것 같아? 무당 최유경은?
그게 다르게 볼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거든?
음.
왜냐면은 그 또한 유경이 넌 거잖아. 그런 부분 때문에 그런 부분들로 뭐 놓치고 싶지가 않아. 어. 그리고 두 개씩 갖기로 했는데 내가 못 준 게 있는 것 같아서 그거 챙겨가기로 했었으면 챙겨갔으면 좋겠다. 어, 진심이 잘 전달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어, 사진 뒤에 편지 글을 짧게 작성해서 전달해줬었어요. 앞으로 만나게 되면 그때는 축원을 해달라고 부탁하는 문구를 남겨두었었어요.
윤상영님의 운명의 상대는 이경원님입니다. 윤상영님은 이경원님을 최종 선택하시겠습니까?
네. 설렘이라는 감정을 느끼게 해줘서 정말로 고마워요.
네가 그런 마음을 들게 해서, 해서 진짜 미안해.
아니야, 아니야.
아, 근데 어쨌든 나는
음.
너무나 명확하니까 뭐가 네가 잠깐 이렇게 받아들려 봐 할 수는 있겠지.
음.
그렇지만 내가 조심스럽게 잘 열어볼게. <laughs> 조심스럽게 잘 열어볼게.
누군가 제가 제게 그런 감정을 느끼게 해준다면 제가 염주를 주고 싶었는데 이 염주를 잘 받아주세요.
네.
네.
최유경님의 운명의 상대는 윤상영님입니다. 최유경님은 윤상영님을 최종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요.
나는 여전히 천 퍼센트. 여전히 천 퍼센트.
어떻게 좀 확실해지셨나요?
나는
음.
한 천 퍼센트?
그냥 다른 거 재고 따질 거 없이, 아, 병렬님이 <laughs> 저는 너무 좋았어요. 할아버지. 대박. 나 너무 멘붕. 멘붕이라. 이런 내가 사랑 하나 때문에 <laughs> 할아버지의 말씀을 거역하다니 사실은 좀 많이 <laughs> 혼란스럽기도 한데, 사실은 병렬님이 진지하게 만남을 가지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혹시나 흔들리는 거 있으면 내가, 내가 진짜 노력하고 싶다. 어. 그리고 일단 나는 이해를 하거나 어, 함께 해볼 의향과 마음이 굉장히 준비되어 있는 상태다라는 각오가 있지. 어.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표현들 그냥 하는 거지. 음.
저는 <laughs> 돌아가서 할아버지께 열심히 싹싹 빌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인연되게 도와주세요 하면서 싹싹 빌어야 될 것 같아요.